돈 벌어서 밀워키만 사냐고 해도 저는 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인테리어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목수 활동하고 있는 이익현입니다. 인테리어 쪽에 관심이 계속 있었는데 조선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본업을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알아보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내 손으로 직접 만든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이제 모양을 잡고 내가 땀 흘린 만큼 멋진 결과물이 나오니까 그게 즐겁더라고요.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그대로 구현해냈을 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요. 이제 그 과정에서 팀원들하고 이제 손발이 척척 맞게 일을 해내갈 때 가장 즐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자주 보는 유튜브에서 이제 밀워키가 항상 파워가 좋다고 칭찬을 많이 해서 얼마나 힘이 좋은지 이제 궁금하던 찰나에 이제 부산에서 이제 행사를 했어요. 가서 이제 실제로 만나보니 레드 컬러가 일단 예뻤고 손에 착 감기는 이 느낌도 좋았고 그 찰나의 순간 이제 힘도 느껴졌습니다. 이번에 정발된 이제 십팔 볼트 멀티커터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 파워도 세고 그만큼 효율도 좋은 편이에요. 주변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특히 제일 만족하는 부분은 이제 가공 커팅했을 때 가공면이 정말 좋게 나와가지고 바로 마감을 해도 문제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 고객분들도 많이 만족을 하고 있고요. 목수는 공구를 이제 잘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더 좋은 퀄리티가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런 멀티커터처럼 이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는 이제 현장 활용도가 진짜 높은 편인데, 애매하다 싶을 때 요런 거 하나 딱 있으면은 이제 다 해결되니까 현장에서는 딱이죠. 저는 현장에서 쓰는 이제 모든 공구를 밀워키로 다 세팅을 했는데, 이제 밀워키 유저들끼리 소통하고 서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아졌으면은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제 밀워키 공구를 보면은 미쳤냐고도 합니다. 뭐 어떤 분들은 돈 벌어서 공구만 사냐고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고요. 공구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밀워키로 준비하세요. 절대 후회 안 합니다.